자, 먼저 경제학이 뭔가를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경제학적 사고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경제학이 뭔가 먼저 인터넷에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인터넷에 뭐 여러 가지 많은 구글링을 할 수도 있고 네이버에 물어볼 수도 있는데 위키피디아라는 거에 가보시면은요, 또 많은 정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위키피디아에 최근에 들어간 거 economics를 한번 쳐봤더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Economics라는 것은 소셜 사이언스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소셜이 사회죠. 사이언스는 과학입니다. 사회과학이에요. 그래서 경제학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요, 경제학 얘기하게 되면 언제나 사회과학의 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회를 분석하는데 과학적으로 한다. 그 차차 어떻게 분석하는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블라 블라 있습니다. 개인과 조직과 어떤 사회가 어떻게 희소한 자원을 관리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다루는 게 바로 경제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고요. 이런 것들 클릭하시게 되면은 경제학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어, 잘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보시면 미시경제학이라는 microeconomics랑 macroeconomics 이런 개념 설명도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제가 같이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수업을 들으시고 내용을 찾아보시게 되면은 아마 이해하시는데 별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먼저 이런 게 있다라는 것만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자세한 거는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경제학자들 하면은 많은 경제학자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위키백과 이쪽 위키피디아 같은 데 가보시면은 이렇게 유명한 경제학자들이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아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어, 이분 아세요? 이분? 예, 이분이요. 우리 나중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아담 스미스라는 학자예요. 우리가 이제 경제학의 아버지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경제학의 창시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분이 경제학을 만들었다는 건 아니고 당시에 여러 가지 경제 상황이 있을 거잖아요. 그 경제 상황을 쫙 이렇게 모아가지고 책으로 나타내는 게, 그래서 국가의 부가 어떻게 창출되고 어떻게 국가의 부를 크게 만들 수 있을까, 그 원리에 대해서 책으로 나타내는 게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바로 국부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국가의 부를 어떻게 창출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런 국부론의 경제학의 많은 얘기들을 담아놓게 되었고요. 우리가 흔히 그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잖아요. 그게 바로 국부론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었고요. 어, 기본적으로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국가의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어떤 개인의 어떤 남들을 위한 이타심 때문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 개인의 이기심이야. 이기심, 사리심이라고도 번역하는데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겠다라는 그 이 못된 마음은 아니잖아요. 그 이기심을 통해 가지고요, 자기가 최선을 다하는 거야. 좋은 물건을 만들어야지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또 팔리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기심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자신의 최선을 다하게 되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가지고 어, 공공의 이익으로 가게 된다라는 것을 주장하게 된 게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입니다. 그래서 공익으로 연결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기심을 공익으로 연결해 주는 게 보이지 않는 손인데 이게 어디에 있는 거야? 예, 이게 바로 시장입니다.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가 차차 경제학에서 많이 얘기하게 될 시장이 바로 시장 메커니즘, 보이지 않는 손. 시장하면 가격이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차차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어, 아담 스미스라는 분이고요. 근데 우리가 사실 아담 스미스 하면은 국부론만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어, 오바마 대통령이 또 아담 스미스가 쓴 책을 제일 자기가 읽은 책 중에서 감동 깊게 읽었다라고 해서 저도 그 기사를 봤을 때 국부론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무슨 책이었냐면 아시는 분 있나요? 도덕감정론이란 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국부론에서 보이지 않는 손 얘기하면서 이기심, 분업 이렇게 막 너무 얘기하는데 아담 스미스는 원래 음, 윤리학자였습니다. 윤리학자였거든요. 그 영국 사람이고요. 영국의 글래스고 대학에서요, 윤리학을 가르쳤던 사람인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람이 되게 부자야. 부자였는데 너무 슬퍼서 울고 있어. 아니, 부자인데 왜 울고 있나요? 했더니 어, 자기가 부자가 되면 그 당시에 무슨 성경이나 이런 책에서 보면은 야, 너 천국 가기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됐는데 천국을 못 가면 너무 슬프잖아. 그래서 어떡하지? 내가 나쁜 짓을 해서 돈 번 건 아닌데 아담 스미스가 걱정 말아라. 보이지 않는 손이 있어서 네가 이기심을 막 가지고 경제활동을 했지만 그게 공익으로